내가 인정한 최강의 duelist를 최고의 duel로 쓰러뜨린다! 승부다, 유마! 그리고 아스트랄!
전력 승부다! 아차!
Duel! 버닝 나쿠라 헤드기어! 일반 소환에 성공한 헤드기어의 효과 발동! 효과로 묘지로 보내진 글라스조의 효과 발동! 리버스 카드다! 마법 카드 발동! 버닝 나쿠라 스위치 히터! 일반 소환에 성공한 스위치 히터의 효과 발동! 버닝 나쿠라 글라스조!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나오너라 넘버즈 백오! 버닝 나쿠라 유성의 세스토스! 랭크업 매직 바리언즈 포스를 발동! 나오너라 카오스 넘버즈 백오! 그 모습 그야말로 버닝 나쿠라의 절대 왕자! 버닝 나쿠라 혜성의 카에스토스! 카오스 오버레이 유닛을 한 개 사용해 혜성의 카에스토스의 효과 발동!
야! 아직이야!
크다! 이걸로 끝이다! 혜성의 카에스토스의 공격! 코멧 익스플로전!
야! 이런 게 아니었어. 내가 아버지로부터 배운 전력 승부는.
<laughs> 정말 최고야, 유마! 너희들의 마음이 확실하게 전해줘와! 이거야! 내가 그동안 원했던 건 이런 duel이었다고!